탈모가 걱정되시나요? 먼저 간단한 자가진단부터 해보세요. 이마나 정수리 부위의 모발이 예전보다 많이 가늘어졌다면 탈모 진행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또 가족력이 있거나 기름진 음식과 음주가 잦다면 주의가 필요합니다. 탈모 예방과 관리에는 식습관이 중요한데요. 탈모에 좋은 음식들을 순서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달걀과 콩류. 단백질과 비오틴이 풍부해서 모발을 구성하는 케라틴 합성을 돕습니다. 둘째, 연어와 고등어 같은 등푸른 생선은 오메가삼 지방산이 두피 혈류를 개선하고 염증을 줄여 건강한 모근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 셋째, 호두와 아몬드. 비타민 이와 셀레늄이 많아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고 모발 손상을 완화합니다. 넷째, 시금치와 브로콜리. 철분과 엽산이 풍부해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모낭의 산소와 영양 공급을 원활하게 합니다. 다섯째, 굴과 조개류. 아연이 많이 들어있어 모발 성장 주기를 정상화하는 데 필요합니다. 이렇게 균형 잡힌 식단과 충분한 수면, 스트레스 관리가 탈모 예방에 중요합니다. 탈모가 의심된다면 방치하지 마시고 전문가에게 상담을 받아보세요.